네, 안녕하십니까. 엠파크 성능평가사 류종우입니다. 오늘의 인증중고차 차량인 2018년형 카니발 3.3 가솔린 차량의 상하부 점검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상부 점검입니다. 지금 보이시는 곳이 엔진이며 엔진에 엔진오일과 냉각수가 새어나오지 않아 그 상태와 기밀이 잘 유지되어 있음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엔진에 엔진오일 양도 적당히 들어있고 색깔도 양호한 상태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냉각수입니다. 지금 보이시는 곳이 냉각수 보조탱크이며 냉각수 보조탱크 안에 냉각수의 양과 색깔이 모두 양호한 상태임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화면상으로는 잘 보이진 않지만 저쪽 밑에 하단부에 워셔액도 적당량이 들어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미션입니다. 지금 하단부에 보이시는 곳이 미션이며 미션에 미션 오일이 새어나오지 않아 그 상태와 기밀이 잘 유지되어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미션 오일 게이지가 없는 타입이므로 현 차량의 미션 오일은 반영구적으로 사용이 가능함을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적당한 주기에 교환을 해주는 것이 맞다고 생각이 됩니다. 다음은 브레이크 오일입니다. 지금 보이시는 곳이 브레이크 오일 보조 탱크이며 브레이크 오일 보조 탱크 안에 브레이크 오일의 양과 색깔이 모두 양호한 상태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현 차량은 엔진룸에 흙먼지 오염이 없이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된 차량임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상으로 상부 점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엠파크 성능평가사 류종우입니다. 오늘의 인증중고차 차량인 2018년형 카니발 3.3 가솔린 차량의 하부 점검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보실 곳은 엔진이며 엔진 하부도 엔진 상부와 마찬가지로 냉각수나 오일이 새어나온 곳이 없어 그 상태와 기밀이 잘 유지되어 있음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미션입니다. 지금 보이시는 곳이 미션 하부이며 미션 하부 또한 미션 오일이 새어나오지 않아 그 상태와 기밀이 잘 유지되어 있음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각부의 조인트입니다. 각부의 조인트에 고무보트가 손상되지 않고 구리스가 새어나오지 않아 매우 양호한 상태이며 캘리퍼에서도 브레이크 오일이 새어나오지 않아 제동에 이상이 없음을 확인시켜줍니다. 조수석 또한 마찬가지로 각부의 조인트에 고무보트가 손상되지 않고 구리스가 새어나오지 않아 매우 양호한 상태이며 브레이크 캘리퍼에서도 브레이크 오일이 새어나오지 않아 제동에 이상이 없음을 확인시켜줍니다.
뒤쪽에 있는 하부에서도 각부의 조인트에 부트가 손상되지 않고 그리스가 새어나오지 않아 매우 양호한 상태이며 브레이크 캘리퍼 또한 브레이크 오일이 새어나오지 않아 매우 양호한 상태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운전석 쪽도 마찬가지로 캘리퍼에서 브레이크 오일이 새어나오지 않아 그 상태와 기밀이 잘 유지되어 있고 제동에 이상이 없음을 확인시켜줍니다. 현 차량은 하부에 언더커버가 있어 큰 충격을 방지하였으며 하부도 흙먼지 오염이 없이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된 차량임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파워펌프의 누유로 제조사에서 AS 보증 받은 것을 확인하였으며 전반적으로 관리를 하면서 탄 차량임을 확인하였습니다. 이상으로 하부 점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